자, 수수께끼의 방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일단 정속에 오인 풀방입니다. 한 명은 옵저버. 어, 잠깐! 어, 브금 지렸고. 밟어, 밟어, 밟어. 뻔해, 뻔해. 한 개씩 밟아, 한 개씩 밟어. 그렇지, 들어가고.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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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풀 찾아, 풀 찾아. 돌이랑 풀 밟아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렇지, 좋아. 이거 돌이지 않을까? 돌 밟아, 돌 밟아, 돌 밟아. 작은 돌이야? 돌 아닌가? 야야야! 설마 저 큰 돌만 밟, 큰 돌, 큰 돌만? 아니야, 아니야? 어... 힌트 없냐, 힌트 없냐? 야, 설마, 설마! 어, 버려 없고. 어, 미션 오브젝트 힌트 이런 거 없어? 설마 여기 서면 열리는 거 아니야? 뭐야, 뭐야, 뭐야. 리마스터 풀어. 뭔가 다른 게 있는 건가? 어... 어, 다크? 다크 네 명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다크가 네 마리 있나? 다크 네 마리 있어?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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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다크 찾아서 서 있으면 되겠다. 다크 네 마리 있나 보네. 다크가 이렇게 안 보여? 다크 네 마리? 이 방 안에 다크가 네 마리 있나봐. 마지막 다크? 나이스! 팔업.
어, 뭐. <laughs> 뭐야, 씨. 야, 이번에 잡히는 거 있다. 야, 이거, 씨. 아, 오케이, 나이스. 화면 이제 끝났냐? 이. 뭐지? 공이짜리? 오, 인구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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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구수. 골리앗 인구수 삼은 뭐야? 아닌 것 같은데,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골리앗 인구수 삼은 레전드래, 저 친구. 야. 연막작전. 연막작전? 이게 연막작전이구나. 목표. 목표? 목표? 이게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 이 Z 뭐야? 일삼사, 일삼사육 번 방이야? Z가 이게 지금, 맞지? 깨져가지고. 일 번 방, 사 번 방, 삼 번 방, 육 번 방 아닐까? 나이스! 이거지! 오케이. 방이었어, 방, 방. 자, 뭐야? 클래식 스쿨? 뭐야?
어, 뭐야, 이게, 음악. 아, 클래식 그거. 방 일 분 안에 깨야 된대. 일 분 안에 깨야 돼? 방을 일 분 안에 깨야 돼? 시간 지나면 그냥 열리는 거 아니야? 방 혹시 비워볼게. 여기 있으면 같이 터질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목표. 아... 목표는 그냥 이건데? 이 발판에 오래 서 있어야 되나 그냥?
바뀌었어? 연두만 임무 목표 바뀌었어? 뭔데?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뀐 건가? 사육구칠? 사육구칠? 사 번, 육 번. 사육구칠? 뭐지? 왜, 왜 연두만 목표가 바뀌었어? 임무 목표가 바뀌어야 되는데 어디 바뀌는 위치가 있었던 건가? 일단 나이스, 일단 나이스. 조용하라는데? 뭐야? 이거, 이거 뭐야? 밑에 히드라 있고 질럿 있고. 조용, 이거는 브금 다 꺼서 열린 방인가? 야, 여기 진짜 조용히 브금을 다 꺼가지고 방이 열린 거야? 이 방은 이제 오버로드가 태워서 내려왔다 이거지? 소리가 안 났는데? 뭐야? 엥? 야, 우리 삽질했는데? <laughs> 아이씨. 아, 나. 야, 씨, 메딕. <laughs> 아니, 겨, 견우직녀 만나야 되는 거야? 가서 데려와야 되나? 이걸 계속 데려와야 되나봐. <laughs> 와, 야, 미쳤네. 만나면 이제 열리나? 자, 뭐야? 아, 뭐야, 아이씨, 깬 거 아니구나. 에스코트에, 에스코트에. 저기 하템한테 갈 때까지 계속 붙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? 와우, 씨. 와, 몇, 씨. 문제 속에 답이 있다. 이것도 설마 시간 지나면 깨지나? 이것도 설마, 야, 근데 설마 쟤 우려먹나? 어? 메딕 사라졌다. 아니, <laughs> 씨. 야, 이번에는, 와, 씨. 어, 뭐야? 엥? 미션 오브젝트 바뀌신 분? 뭐 있나, 여기? 음, 일삼사육. 그래도 뭐 옵저버 이런 거 있나? 어... 뭘까? 이 방은 뭐냐? Armory는 로맨틱 뮤직이거든? 뭐야? 아씨, 이거구나. 아니고. 여기 뭔가 다른 게 없나? 뭔가 다른 거 없어, 여기? 다 똑같아? 뭐 벽이 다르다거나. 어? 야, 이거 아니야? 여기 풀이 없잖아. 풀 없는 벽인가? 여기 하나, 둘. 풀 없는 벽인가? 셋, 넷. 어, 씨. 야, 이거 아니야? 야, 이 풀 없는 벽 아니야, 이거? 아니, 씨, 여기 좀 서라고, 제발. 와!
낭만파, 낭만파. 낭만파, 낭만파. 베토벤 아니라고? 아니 이게 정신 나갈 것 같은 게 베토벤이 맞는데 베토벤이 아니래. 차이콥스키, 쇼팽, 멘델스존, 리스트? 어 잠깐만 잠깐만. 드뷔시, 쇼팽, 멘델스존? 와, 이거 네 개였네. Nice nice nice. 다음 방으로 가자. 다음 방은 또 뭐야? 보너스 탄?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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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너스. 야, 마지막 방 공짜야? 아씨, 방 이렇게 넓은데 그냥 들어오면 끝이네. 어쨌든 여기까지. 오케이, 지지.